프로바이오틱스가 장 건강에 좋다는 건 다들 알고 있지만 아토피는 왜 좋다고 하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영등포 한 곳에서 60여년간 800만 명 이상의 환자를 진료하고 있는 계피부과의원 병원장, 피부과전문의 김신환입니다. 유산균, 요새는 정확한 명칭으로 이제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하죠. WHO가 정한 프로바이오틱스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적당량을 섭취하여 숙주의 건강에 유익한 효과를 주는 살아있는 미생물입니다. 그럼 이제 살아있는 균을 우리가 먹는다는 건데, 프로바이오틱스가 장 건강에 좋다는 건 다들 알고 있지만 아토피는 왜 좋다고 하는 걸까요? 원래 뱃속에 있는 세균이 피부에 영향을 준다는 걸까요? 그냥 장이 좋아지니까 피부에도 좋다, 아토피에도 좋다 이걸까요? 아닙니다. 이거 자세히 말씀드리자면은 의학이라는 학문 내에서도 가장 어려운 학문인 이제 인체 면역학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최대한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토피는 현대로 올수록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유병률 퍼센테이지가 계속 증가를 해서 이제 20% 가까이 돼요. 이렇게 점차 아토피가 증가하는 이유에 대해서 과학자들이 굉장히 연구를 많이 했는데, 현재 가장 유력한 학설은 hygiene hypothesis라고 하는 위생가설입니다. 우리 몸은 T helper 1과 2, 줄여서 TH1 그리고 TH2라는 면역 반응이 균형을 이루고 있어야 건강한 상태입니다. 이 중 TH1은 주로 감염과 오염에 대한 면역을 담당하고 TH2는 알레르기와 자가 면역을 담당합니다. 자, 우리의 면역 시스템은 감염이나 다양한 비위생적인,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더러운 환경에 노출이 될수록 이걸 이겨내고 어떻게 이겨내는지를 학습을 하면서 자라야 됩니다. 즉 커가면서 다양한 세균이나 오염물질과 마주치면서 어떤 건 병을 일으키는 나쁜 자극이고 어떤 건 병을 일으키지 않는 무해한 자극이다 라는 거를 우리 몸이 하나씩 하나씩 깨달아 나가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자연적으로 면역이 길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릴 때는 먼지도 뒤집어 쓰고 흙도 퍼먹고 이렇게 커야 면역 시스템이 튼튼해지는데, 문제는 현대로 올수록 어릴 때 너무 깨끗한 환경에서 자라게 된다는 겁니다. 이건 몸에 나쁜 거다, 이건 몸에 나쁘지 않은 별거 아닌 거다, 이런 걸 우리 몸이 하나씩 하나씩 배워야 되는데 이런 걸 전혀 배우지 못하면서 크게 됩니다. 그러면 감염과 오염을 담당하는 TH1 쪽의 면역이 감소되고 TH2와의 균형이 무너집니다. TH1이 줄어드니 당연히 TH2 쪽이 더 올라가게 됩니다. 이 TH2가 아까 뭘 담당한다고 했죠? 알레르기와 면역질환입니다. 이렇게 너무 깨끗한 환경에서만 크고 몸이 별거 아닌 자극에도 그러려니 하고 지나가질 못하고 과민하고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고, 이게 피부에서는 바로 아토피로 발현되는 거죠. 이게 바로 현대로 올수록 아토피가 늘어나는 이유입니다. 우리 인간이 너무 온실에서만 크다 보니까 옛날엔 없던 다른 병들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 거죠. 자, 다시 프로바이오틱스 이야기로 돌아와서 프로바이오틱스의 유익한 효과는 세 가지 정도로 밝혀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장벽의 강화, 그러니까 장이 약한 사람에게 좋다. 두 번째는 유해균의 억제, 뭐 잘못 먹어가지고 식중독이나 이제 나쁜 세균이 침입해도 유익한 세균들이 우리 몸 대신 싸워서 이겨준다는 겁니다. 셋째, 면역 관용의 유도입니다. 면역 관용이란 무너진 면역 시스템의 밸런스를 맞춰줌으로써 알레르기처럼 인체가 무해한 자극에도 몸이 깜짝 놀라서 과민 반응하는 거를 괜찮아 괜찮아 별거 아니야 놀라지마 놀라지마 이렇게 달래주는 걸 말합니다. 이 달래주는 역할을 바로 프로바이오틱스가 한다는 거예요. 신기하죠? 어떻게 그런 일을 프로바이오틱스가 하는지는 너무 이야기가 길어지니까 일단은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만 기억해 주세요.